Life goes on, la la, the life goes on. Oh bloody, oh bloody, life goes on, la la, the life goes on.
아니에요. 아, 나중에 화질 궁금하다. 아, 나 근데 씨 자다 일어나서 찍어가지고. 네.
시체 한 명이 여기.
바다 코끼리 같은 사람이 뭐죠? 아, 그래도
뭐 내일 찍으세요? 아니면 지금 약간 빛이 너무 없어서 그런 거 아닌가? 내일 아침에 찍을까요? 그러면.
아침에 그럼
예.
밥하자! 오늘의 저녁은 닭볶음탕. 양파랑 감자랑 쌀이랑. 오케이. 닭볶음탕에 먹을 깻잎을 지금 따고 계신 건가요?
네. 네. 다 아시잖아요.
<laughs> 그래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려요.
<laughs> 왜 물어보세요? 제가 물은 내려가겠죠. 근데 여기
이렇게 한번 데친 다음에 양념을 그러니까 이 국물을 어떻게 하는 거야?
양념하고 넣어가지고
버려야 되지 않을까요?
데친 물을 그냥 버려. 먹으니까 그냥 먹어.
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<laughs> 지금 와서?
야, 다 먹을 수 있어? 야, 당근 이런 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당근 근데 하나 자른 거야.
아, 그래? 닭볶음탕이 아니라 그냥 야채 볶음에 닭이 들어간 것 같은데?
봐봐야 물 개 부족하다니까 이러면. <laughs>
그래?
닭볶음탕을 할 줄 아시는 분들이 보면은 이거 보고 경악을 금치 않을까 지금 걱정.
이거 다 이거 국이야. <laughs> 지금 이거 지금
아, 국이야?
찌개입니다, 찌개.
국에 닭이 들어간 거구나. 아, 닭볶음탕인 줄 알았잖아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쓱.
이제 됐나요? 조금 휘저을까요?
휘저, 휘저.
잘 휘저으세요, 제발.
아, 알았어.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좀.
부탁할게요.
여기다 넣고. 우와!
저기요.
아, 많이 먹을 거야?
아니요, 조금. 근데 어차피 저녁 저것도 먹는 거 아니야, 저녁에?
감자 좀 먹고. 첫 끼, 첫 끼.
향 되게 좋아, 그지?
향 오죠, 향 오죠.
오.
삼시세끼 첫 끼입니다.
이거 향, 이거 맡아봐요.
야, 향 좋아, 향 좋아.
형 좋다. 이거 술 한번 보여줘.
그지?
응? 살짝 백세주 막 그런 느낌 나는.
그건 아닌데?
근데 내가
예천에서 파는 예천 토종 예천주.
그건 아닌데?
아, 뭐지도 많이 맡아 냄새 아니야?
부추전. 부추전을 해먹겠습니다, 이번에.
머리 좀 더 자른다.
오케이.
좀 많이 자른다.
부추 어차피 많으니까.
아, 좀 조용히 하고 있는데 집중이 안 나.
부침개 양념장을 만들고 있는 김민성 씨.
네.
제가 김민성 쿤의 양념장 한번 맛보겠습니다.
근데 뭐 찍어 먹는데 상관없어 솔직히.
그냥, 응.
그런가요?
그냥 먹으면 해.
잘했어. 먹어.
응.
예.
빠라바라밤.
어우, 근데 많긴.
야, 이거 한, 야, 우리 부추 한 5장 나오겠는데 부추 정도?
다 부추다니까요, 아저씨.
이거
근데 아까 그 귀뚜라미 만지고 손을 씻으셨나요?
응.
아.
갑니다.
응.
오호. 근데 저걸 실패하기가 어려워.
시원하기도 하고.
저런.
왜냐면 개나 소나 다 하는 거기 때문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따다다. 짠 한번 하십니까 여러분? 오늘 우리의 첫날에 그래도 약속한 대로 다 만들었는데 음식을.
나름 성공적.
그러네요. 내일 모레 가죠.
얍. 짠. 새벽 1시가 다 돼서 먹는 3차 안동 소주.
지금 1시 안 됐어 근데.
12시 한 50분 돼서 다 먹는.
지금 뭐 하고 왔죠?
여기 왜 이렇게 택해 보세요? 별보러 거예요.
저희 지금 별보 왔습니다.
와, 이쁘다.
마을회가 정자도 있네.
아, 저기서 막걸리 때릴 걸 그랬나? 어제? 엄마.
고양이다.
이거 뭔데, 임마?
와, 얘 왜 이렇게 풍류자적을 즐기고 있는 거 같냐?
야, 고양이 아닌 것 같은데?
그건 뭐야? 사기야 막.
오늘 봉숭아 이거에 그러면은 손가락, 손톱 물들이는 거임?
한 명 때릴래? 공부나 못해. 와, 오, 지렸다.
뭐 하시는 거예요?
우렁이 낚시 잡습니다.
어, 잡았다 진짜.
결혼하기요.
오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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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, 보자.
뭐 하려고?
잠깐, 잠깐 보자.
잡아보려고.
한번 보자. 포커스가 안 잡혔다.
나도 사진 찍어야겠다.
뭐야 이게 근데? 저 우렁 맞아?
우렁이 맞지 않아? 어.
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야? 지금?
여기 봐봐.
아,
껍질 보이지? 왜 경사졌다고요?
아니, 불을 좀 줄이려고.
좋은 생각입니다.
붙자 간다.
고, 저, 숟가락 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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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펴.
피는 게 아니에요. 이렇게 좀 휘저어줘야 돼요.
소리 좋은데?
숟가락 뒤집어?
아니, 뒤집지 않아요.
뭐 하시는 건데요?
저거, 불이 너무 센데?
어, 탔다, 탔다, 탔다.
다른데요? 아, 아마 다 안
네.
짜자잔.
들어갈까? 아, 사사리 들어갈까?
근데 왜 여기 약간 끝에랑 여기랑 이렇게 색깔이 다른 거야?
아, 예, 여기.
아, 이쪽만 찍으면 되는 거야?
여기, 예.
아하.
예.
내 얼굴도 한 번씩 나와주고, 제가 한번 계란말이를, 제가 만든 계란말이를 한번 썰어보겠습니다. 이거 근데 장갑 같은 거 없이 그냥 썰면 되나?
응. 안 뜨거워.
아 씨발 존나 다 쳐다보니까 존나 부담스럽네.
아삭아삭.
어, 이거 국물 흐를 것 같아. 한심스럽게 뿌렸다.
김치와 계란말이, 미자바.
진짜 지가 만들어놓고 지가 다 망치네. 뭐하는 새끼야 이 새끼. BGM 처음부터 되게 좋은데? 레아 세이트.
So this then, for example, is like research for you. I mean, this is great if you want a hedge cut, but I'm much more interested.
뭐야?
당근도 넣을까요?
당근이요?
응.
네.
오늘의 그 마지막
당근 넣어.
이거 넣으면 안 돼, 그냥 이 상태로.
그래?
저녁은 김민성 군이 하는
어, 좀 그래요?
맘대로 하세요.
비빔국수와
아, 이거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. 너무 귀찮으니까.
돼지불고기입니다. 돼지불고기. 지글지글.
놔봐봐.
야, 튀기겠다, 민성아.
좀 냉동이라 더 튈 것 같아, 이거. 양파 잘랐어.
너무 오버하냐.
양파 잘랐어.
와우. 지금 이거 누구라고 생각하고 찍는 거야?
정현숙 얼굴?
와우, 씨.
자, 이제 네 얼굴에 생각하고 빻으면 된다.
감자 깎는 감자보이.
초록색 없게 해주세요. 초록색.
오케이. 와, 너무 많은데? 반이 초록색이야.
아, 쉽지 않네.
<laughs> 굉장히 어설프다.
쉽지 않다. 비빔면과 감자채 볶음, 불고기, 비빔면에 들어갈 고명이라 해야 되나?
네.
응.
네. 그리고 소맥. 짜잔! 완성. 인사 한번 하고 끝내자. 바이바이.